저를 만나고 싶으시다면 정원으로 오시지요. 꽃님, 오늘은 해바라기를 닮으셨네요. 내일은 어떤 꽃을 닮으실지 기대되는군요. 꽃을 많이 알고 있어서 그런지 머릿속이 꽃밭이라는 말을 종종 듣긴 한답니다. <laughs> 꽃에게는 사람의 기분을 좋게 만드는 힘이 있답니다. 꽃님에게도 그런 힘이 있다는 걸 아시나요? 어디서 좋은 꽃의 향이 난다고 생각했는데 꽃님의 향이었군요. 다음엔 지상에서 꽃님과 함께 예쁜 꽃을 피워보고 싶습니다. 꽃님, 더 늦으실 건가요? 그럼 저는 정원에 가 있을게요. <laughs> 저는 꽃과 놀고 있으면 되니 천천히 오셔도 괜찮습니다. 이곳에도 꽃님과 어울리는 정원을 만들면 좋겠군요. 이분은 장미, 저분은 튤립. 여긴 꽃을 닮은 분이 많아요. 좋은 곳이네요. 언젠가 이곳에 정원이 생길 수 있겠죠? 안녕하신지요? 보타닉 가든의 플로라 인사 올립니다. 저희 정원에 놀러 오시겠어요? 정원을 더 열심히 가꿀 수 있겠네요. 꽃님은 제가 시들고 있을 때를 잘 알고 계신 것 같아요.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. <laughs> 이건 정원에 두어야겠어요. 매번 받기만 하는 것 같은데 꽃님은 갖고 싶은 게 없으신가요? 다음엔 제가 꽃님의 선물을 준비할게요. 원래는 혼자 꽃 피우는 게 즐거웠는데 이제는 꽃님과 함께 꽃 피우는 게 더 즐거워요. 혹시 리시안셔스의 꽃말을 아시나요? 네? 제가 꽃님께 해주고 싶은 말이랍니다. 꽃보다 좋았던 건 꽃님이 처음이에요. 꽃들도 같이 가면 좋을 텐데 햇빛을 볼 수 있으니까요. 예, 꽃님. 새싹 안 밟게 조심하세요. 꽃들과 함께 공기정화를 시작해볼까요?
꽃님도 꽃들도 지킬 거예요. 꽃이 울고 있어요. 꽃의 힘을 보여주죠. 꽃 심을 곳도 틈틈이 봐주세요. 주변에 씨앗 없나요? 독초를 챙겼어야 했나? 꽃을 피울 때가 되었군요. 네, 싹을 틔워볼까요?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이네요. 화분으로 쓰죠. 꽃이 살아나고 있어요. 정화되고 있군요. <laughs> 정원에 물 주러 가야 하는데. 승리를 꽃피웠네요. 네, 싹을 틔워볼까요?